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육일이고 연달 이월 이십육일, 예, 갑진일입니다. 그죠? 오늘 총운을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갑일은 기를 좋아하죠. 기묘, 기사, 기미, 기해, 기해, 기축일을 좋아하겠죠. 오늘 복권 번호는 삼자, 팔자를 쓰시고 청색 옷을 입고 저기 어, 저 동쪽으로 가보세요. 오늘 태어난 성품이 아주 온순한 사람들이고, 그죠? 내성적이면서 예, 좀 보수적인 그런 기질이 있습니다. 그죠? 아, 그러나 아, 뭡니까? 높낮이를 가리지 않고 아주 명랑하고 인정이 많은 그런 사람들이고요. 예. 자, 갑일은 무일을 싫어하죠. 무, 그죠? 무갑충입니다. 무인, 무진, 무오, 무심, 무술, 무자의를 싫어하고, 오늘 태어나서 직업이 군인, 경찰, 검찰, 인테리어, 건설업, 식육식당, 전기업, 농업, 그 중장비, 숙박업, 임대업이 좋습니다. 건강은 탈모, 위장병, 비염, 축농증, 각질, 중풍, 치매, 고혈압, 당뇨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조네요. 자, 오늘 또 일요일, 예, 사월 십육일 일요일입니다. 띠별운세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신자진 수극이죠. 쥐띠, 쥐띠 모든 일이 만사가 불타오르는 그런 날이네요. 그래서 쥐띠님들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소띠 볼까요? 파살이죠. 약간 파살 뒤에 오히려 이별 뒤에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호랑이띠 볼까요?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좋고요. 예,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다 좋고요. 성형운도 좋은 하루가 되겠네요. 토끼띠 볼까요? 소득이 가득합니다. 그죠? 오늘 연애운도 아주 좋고요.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다 좋고 성형운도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가 용달을 만나서 그죠? 모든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진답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 조용한 알찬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좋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laughs> 말띠, 그지? 오늘 약간의 이별수가 있고 구설수가 있네요. 오늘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영끌 조심하시고, 예, 주식, 펀드, 코인 너무 이렇게, 예, 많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 모든 일이 오늘 원, 원만하게 이루어지네요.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요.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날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laughs> 뭐 만나긴 만났는데 꼴보기 싫다고 나오네요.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인답니다. 그죠? 매사에 오늘 좀 조심하는 그런 하루도, 계약 이런 게 있어 좀 조심하시기 바라고, 카드 관리 좀 잘하십시오. 보이스피싱 조심하십시오. 자, 닭띠 볼까요? 닭띠, 아, 연하의 남자 운이 있네요. 연애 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요. 사업은 금전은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진술충입니다. 개띠 볼까요? 역시 이별수가 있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사고수가 있습니다. 오늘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영끌 조심하시고 보이스피싱 조심하시고 예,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돼지띠 원진살입니다. 그죠? 이별 뒤에 오히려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오전에는 이별이 있어 꿀꿀했는데 오후에 연애운부터 좋아지고 결혼이 좋아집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분사 매매, 우정미래 건강 다 좋고요. 사업은 금전은 좋고 성형운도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일요일 되십시오. 팔봉쌤입니다.